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한국 뉴스를 보다가 한국 명품 소비 세계 1위. 대단합니다. 그죠? 한국 사람은 뭐든지 1위 해야 돼요. <laughs> 자, 명품은 흔히 사회적 신분의 상승, 과시욕, 만족감, 자기애, 보상 심리 등 다양한 심리 요인이 구매로 이어진다고 알려졌다. 자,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1년에 명품을 얼마나 샀을까? 자, 지난해 한국 명품 소비 시장 규모 21조 원, 1인당 325달러, 1인당 40만원 꼴이랍니다. 미국인은 1인당 280달러. 미국인보다 명품을 많이 사는 한국인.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사회적 현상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게 사회적으로 많이 엮여 있어 갖고 남들보다 좀 과시하고 싶고 남들보다 더 높은 존재인 거를 티내고 싶고 뭐 이래서 명품을 쓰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돈이 사실은 자기 연봉에서 월급에서 고정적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결국에는 만족은 하게, 자기 만족이 뭐 높으면 다행인데, 그러니까 한국에서 살면은 이런, 뭐 죄송합니다. 제 의견이니까. 이런 쓸데없는 데 돈을 나간다는 거지. 쓸데없는 돈이 나가니까 월급이 줄어드는 거죠. 그죠? 품위 유지비가 너무 높다는 거죠. 명품뿐만 아니라, 그죠? 자동차는 독일 3사 자동차 타줘야, 남자들 사이에서 아, 돈 좀 버는구나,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뭐 희생하고 봉사하고 뭐 시간을 투자하는 거는 뭐 그 정도 괜찮아요. 근데 남 때문에 자기 월급 깎아가면서 연봉 까먹어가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당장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사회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굳이 이 주제를 왜 들고 나왔냐면은, 저는 베트남에 온 지가 이제 만 4년이 넘었습니다. 2019년에 왔고, 저는 이제 한국 생활을 다 접고 여기 와서 살아보니까 지금 만 4년, 횟수로는 5년 동안 명품에 사용한 돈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리고 매장도 없어요. 다낭은 호치민이랑 하노이 비하면은 촌이래 갖고 명품 매장도 없습니다. 뭐 루이비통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짝퉁만 많습니다. <laughs> 짝퉁 얼마 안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한국에서 만약에 짝퉁을 사면은 좀 그렇지 않습니까? 아, 짝퉁을 사, 왜 저 쟤는 뭐 짝퉁 샀네 뭐 이러지 않습니까? 여기는 그런 걸 신경 안 써요. 그래서 좋아요. 근데 저만 좋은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같이 결혼한 베트남 와이프도 명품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베트남 사회적 분위기는 명품을 사야지 꼭, 와, 막 이렇게 높은 사람 같아 보이고, 또 과시욕 뭐 그런 사람도 있긴 있지요. 있긴 있지만 한국보다는 덜하다. 그래서 살아보니까 이런 품위 유지비가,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또 죄송합니다. 제 의견이니까. 이런 쓸데없는 돈이 안 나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베트남 생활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넓게 봐서는 베트남 국제 결혼의 장점인 거죠. 제가 얼마 전에 지옥행 베트남 국제 결혼 영상을 찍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안 좋게 이야기한 것 같아 갖고 좋은 점을 얘기해야지 했는데 오늘 또 마침 이런 뉴스가 나와서 이렇게 엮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베트남 와이프랑 결혼한 지는 1년이 됐고 1년이 좀 넘었고 뭐 동거까지 하면은 횟수로는 좀 꽤 되지만 진짜 저한테 명품 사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명품 대신에 짝퉁도 <laughs> 사줘봤는데 짝퉁 사줬다고 뭐라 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국제 결혼에 장단점 많습니다. 단점도 많고 장점도 많지만 장점 중에 그중 하나가 쓸데없는 <laughs> 돈이, 아니 죄송합니다. 자꾸 쓸데없는 돈을 지금 세 번이나 얘기해서. 그러니까 명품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신뢰가 되는 말이지만 저는 명품은 돈 아깝다고 생각해요. 물론 자기가 너무 좋아하면은 살 수도 있죠. 돈이 없어도 뭐 벤츠 S클래스 살 수 있지 않습니까? 돈이 없어도 자기가 너무 좋아하면. 마찬가지로 명품 백이라든지 명품 지갑 자기가 너무 좋아하면은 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아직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국제 결혼을 하면은 물론 본인이 좋아서 와이프가 너무 명품을 좋아해서 하는 경우는 사줘야 되고 사주면 좋아하니까. 그런데 한국 사람보다는 이 명품을 밝힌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조금 없어서 이제 결혼 생활 비용, 그다음에 결혼 생활하면서 하는 선물할 때 비용, 이런 거가 별로 부담이 안 된다. 그래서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